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있었는데 그 물건이 수백만 원의 가치, 정말 수천만 원의 가치를 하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버렸다. 여러분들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제가 어떠한 한 기사를 보는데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해리포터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화로도 만들어진 아주 유명한 책이죠. 이 유명한 책을 쓴 사람이 제이케이 롤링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제이케이 롤링이 해리포터를 처음 쓰고 아직 유명해지기 전에 라이놀드라는 한 기자가 그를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를 인터뷰를 한 다음에 이 롤링으로부터 책 한 권을 선, 선물 받게 됩니다. 그 책은 무엇이었냐면 해리포터의 초판본이었습니다. 그 당시 해리포터의 초판본은 삼백 부밖에 찍어낸 것이 없었기 때문에 아주 희귀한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 레이놀드라는 기자는 이 책을 한번 본 다음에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고 만 것입니다. 왜냐하면 해리포터라는 이 책의 시리즈가 이렇게까지 잘 될 것이라고, 유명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 가치에 대해서 귀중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알고 계십니까? 지금 이 라이놀드라는 사람이 버린 이 책은 지금 현재 가치로 한 권당 팔천만 원이 넘는 값어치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냥 작은 책 한 권, 어찌 보면 몇만 원 되지 않는 그 책 한 권 선물을 받았지만 그것을, 그것에 대한 가치를 알아보고 귀중하게 여겼다라고 한다면 아마 그 기자는 대박난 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 그 기자가 너무나 안타까울 뿐이죠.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속에서도 혹 이러한 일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우리는 좋은 것, 가치 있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속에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압송되어서 총독의 관저에 머물게 되고 있습니다. 그때 총독이 누구냐면 벨릭스 총독이었습니다. 벨릭스 총독이 그를 가두었을 때에 그를 불러서 복음을 듣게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수요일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들었을 때에 벨릭스 총독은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저질렀던 잘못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회개에 대해서 분명히 말했을 것이기 때문이죠. 벨릭스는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였다.
무엇을 원했습니까? 그가 로마 사람이었기 때문에 돈을 받고서 풀어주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에게 무엇을 원했습니까? 노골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돈을 원했습니다. 뇌물을 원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뇌물을 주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곳에 갇혀 있으면서 벨릭스 총독에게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선택했습니다. 그가 풀려나는 것보다 무엇이 복음 증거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죠. 사도 바울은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벨릭스 총독의 관저에 갇혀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벨릭스 총독이 모든 임기를 마치고 떠나가고 다른 총독이 오게 됩니다. 바로 베스도라는 총독이 오게 되죠. 그 총독이 바뀌는 그 타이밍에 이 유대인들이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있었냐면 다시금 한번 사도 바울을 암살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베스도 총독에게 사도 바울을 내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 말씀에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라. 다시 한번 어떻게 합니까? 바울을 죽이고자 합니다. 베스도가 이 사도 바울이 왜 갇힌지 이유를 정확히 알지 못할 그때를 이용해서 사도 바울을 암살하고자 한 것이죠. 그러나 가이사랴에 구금되고 있었던 그 사도 바울인 가이사랴에 구금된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베스도 총독은 생각해서 유대인들에게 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게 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년이란 시간 동안 벨릭스와 유대인들에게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시간인가요? 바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벨릭스 총독은 특별히 계속해서 사도 바울을 불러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엇을 원했습니까? 물질을 원했습니다. 그는 복음의 가치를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왜 사도 바울이 그토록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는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것이죠. 만약 이들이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알았다라고 한다면 사도 바울과 같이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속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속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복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복음의 가치를 깨닫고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를 증거하며 다니는 성도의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음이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천안침례교회 성도들의 가장 가치 있는 보물 첫 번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 가장 가치 있는 것 첫 번째가 바로 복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십자가, 그 복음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고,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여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는 나의 힘이야, 주는 나의 힘이야, 주는 나의 힘이야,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 마음과 힘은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